아예 그냥 그 잿빛 또는 회색 계열의 애쉬가 들어가려면 어 지금 베이스를 좀 한 번 더 빼줘야 돼요.
음,
근데 너무 약해서 머리 한 번 하고 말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회색 계열의 애쉬는 좀 자제를 하고 살짝 카키색 쪽까지까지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살짝 카키색이나 그런 쪽으로 해서 겉에 톤 좀 약간 입혀주고 페이스 라인 좀 아까 얘기했듯이 레드 보라 느낌으로 음. 들어가 주는 걸로 할게요.
네.
영상이랑 똑같네요. 영상 보면 되게 어색하게 혼자 운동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 <laughs>
부끄럽다.
자, 알겠습니다. 음, 스마일. 그동안 왜 유튜브 안 했어요? 꽤 쉰 것 같은데, 그죠?
네, 한 두 달.
다시 할 거예요, 이제?
네.
열심히.
근데 제가 인스타 라이브 했었거든요.
응.
그때 이렇게 헤어 관련 유튜브 하시는 분이랑 같이 영상 찍을 거라고 하니까 아시는 분 꽤 계시던데요?
응. 응. 아, 저요?
네.
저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그 구독자 느는 게 좀 더뎌서 그렇지 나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짜 어려워요, 늘리기. 이게 어떤 사람은 별거 안 해도 금방금방 느는데 이게 사람의 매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맞아요.
다 제가 부족해서 그런 거죠. 누구 탓하겠어요.
어, 그
지금 컬러 세 가지 들어갈 거고요. 근데 베이스 자체가 붉어서 그 염색약 본연의 컬러가 그대로 염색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언더 쪽에는 레드 보라, 그리고 위에 쪽에를 그냥 애쉬한 보라랑 그냥 애쉬 두 가지로 들어갈 건데 아마 카키색 쪽이랑 살짝 애쉬빛 도는 보라 쪽이랑 그런 것들이 아마 섞이게 될 것 같아요. 우선 언더 쪽에는 다크한 레드 보라 느낌으로 염색을 할 거예요. 아, 인스타 라이브도 자주 해요?
자주는 안 하고 한, 한 두 번 정도 해봤어요.
많이 들어와요?
한 육십 명 정도?
오, 인기인이네. 대박이다. 나 하면 한 네 명, 다섯 명 이렇게 나오는데 왠지 되게 찌질하게 나올 것 같아, 나 지금. 위에 쪽에는 호일 워크 작업을 해주었는데요. 호일 작업한 곳에는 애쉬 염색으로 진한 카키색을 표현해주고 호일 작업하지 않은 곳에는 애쉬 보라로 염색을 해주었어요. 호일 작업한 카키색으로 인해 입체감 있는 스타일을 연출한 후에 시간이 지나 위에 부분만 색이 밝아지면서 투톤 느낌의 컬러로 빠지도록 디자인했어요.
되게 기대되네요. 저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근데 되게 재미없는 영상이 될 것 같은 느낌. 왠지 <laughs> 뭐 그닥 둘 다 이렇게 재밌는 사람은 아니라서 왠지 되게 재미없는 영상. 아, 그게 좀 불안하긴 하지만 한번 나는 머리를 열심히 하고 있겠어요. <laughs> 재미는 알아서 찾아주세요.
원래 막 찍으면 재미없어요. 근데 편집할 때 재밌지.
어, 능력을 보여주겠다 이런 말인가요?
<laughs>
꼭 볼 거야. <laughs> 보고 재미없으면 싫어요 누를 거야. 염색이 끝나고 마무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첫 만남이라 많이 어색했지만 앞으로 여러 번 볼수록 많이 편해지겠죠? 탈색 없이 염색으로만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다음번에는 좀 더 과감한 스타일로 다시 한번 콜라보 해보도록 할게요. 썸머님과의 다음번 콜라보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어색하다.
알아서 편집하는 걸로. 어차피.